안녕하세요. 공인중개사 허준혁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 문득 든 생각이 하나 있는데요. 요즘 전셋집을 구하러 오시는 분들이 꽤 많은데, 자, 가만히 생각을 해보니까 요즘 상황에 이 전셋집을 구하는 것이 조금 위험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어서 이렇게 영상을 만들어 봤습니다. 자, 지금 전세를 생각하고 계시는 분들은 조금 더 예민하게 영상을 봐주시기 바랄게요. 며칠 전에도 전셋집을 구하시려고 저를 찾았던 고객분이 한 분 계시는데 결국에는 제가 계약을 하지 마시라고 권했어요. 집도 깨끗하고 괜찮은 편이었고 등기부등본상의 근저당이나 이런 설정이 전혀 없는 깨끗한 집이었습니다. 하지만 매매가 대비 전세가액이 다소 높았어요. 그래서 제가 결론적으로는 전세 계약을 하지 마시라고 권해드렸던 그런 케이스가 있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제가 왜 요즘 전셋집을 구하는 게 위험한 일이라고 생각을 했는지 그 부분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게요. 구독하기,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우선 정부는 최근 19번째 부동산 대책을 내놨죠. 최근 집값이 급등한 수원 등 일부 지역을 조정 대상 지역으로 묶고 대출 규제를 강화하는 내용이 나왔어요. 부동산 규제가 강화되면서 매매를 유보하고 전세시장으로 눈길을 돌리는 사람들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아파트 매매 시장의 불확실성이 확대되면서 매매가 아닌 전세로 선택하는 사람들이 많아지기 시작한 거예요. 자, 매매로 옮겨가는 수요가 줄어드는 데다가 이 정부 규제가 강화가 되면서 이제는 경제활동 자체를 소극적으로 하는 분위기가 만들어지기 시작했어요. 소비 심리가 위축된 거예요. 그러면서 원래 살던 전셋집을 그냥 계약 연장을 하고 눌러 앉게 되는 그런 사람들도 많아지는 상황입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전국 주요 지역의 전세 물량이 부족해지는 품귀 현상도 나타나고 있다고 하죠. 자, 이런 현상으로 인해서 가뜩이나 전세가 부족한 서울이나 일부 수도권에서는 전세난이 더 심해질 것으로 예상이 되는 상황이에요. 자, 이런 상황이 계속되게 되면 전세 가격은 당연히 상승하게 되겠죠. 자, 결국 매매 시세는 그대로 머물러 있거나 혹은 소폭 감소하고 있는 상황인데 이 상황에서 전세 가격만 계속 상승하게 되는 현상이 생기고 있습니다. 이 부분이 상당히 위험한 부분이에요. 머물러 있는 매매가를 전세 가격이 따라잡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이런 상황에서 매매가가 만약에 하락 방향으로 방향을 바꾼다면, 자, 그야말로 깡통 주택들이 늘어나면서 세입자의 전세보증금 회수 가능성을 장담할 수 없는 그런 상황이 발생하기도 하는 거예요. 한마디로 전세보증금을 제때 못 돌려받을 수도 있다는 얘기가 되겠죠. 이미 이 전세 가격이 매매 가격에 근접하는 수준까지 올라간 곳들이 상당히 많아요. 매매가 대비 전세 가격이 90%인 곳들이 매물로 나오고 있는 상황이고요.
계약도 실제로 진행이 되고 있는 상황이라고 합니다. 제가 전세 손님을 모시고 전세집을 알아봤더니 실제로 상황이 그래요. 자, 만약 집값이 지금보다 하락하는 국면으로 접어든다면 매매가 대비 한 90% 정도의 금액으로 전세를 들어간 세입자들은 나중에 보증금 회수 자체가 어려워질 수 있습니다. 선순위로 들어가는 세입자는 물론 대항력은 있겠죠. 그런데 문제는 집주인이 계약 만기가 됐을 때 보증금을 제때 반환해 줄 수 있느냐도 한번 생각을 해봐야 한다는 거예요. 만기 때 집주인이 여유가 없으면 보증금 반환을 해줄 수가 없잖아요. 자, 그렇게 되면 세입자는 제때 이사도 못 가고 발이 묶여버리기도 합니다. 요즘 부쩍 이런 종류의 상담 문의가 실제로도 많이 오고 있어요. 그리고 엎친 데 덮친 격으로 요즘 사회 분위기도 매우 좋지가 않죠. 요즘 자영업자들 상황이 어떤가요? 자, 코로나 사태로 인해서 자영업자들 매출이 급감하고 있는 게 현실이에요. 자, 그렇게 되면 결국에는 자영업자들의 가계 수입도 줄어들게 됩니다. 각 가정에서 벌어들이는 수입 자체가 줄어든다는 얘기예요. 자, 그런데 자영업자들 중에서도 분명히 대출을 받아서 집을 사놓은 분들이 계시겠죠. 투자하신 분들도 계실 거고 갭투자하신 분들도 계실 거예요. 자, 지금의 사태가 더 길게 지속이 된다면 수입이 줄어든 자영업자들 중 주택담보대출 상환에 차질이 생기는 집들이 늘어날 가능성이 충분히 있다고 봅니다. 만약에 그런 사태가 동시다발적으로 발생을 한다면 부동산 경매시장으로 다량의 경매 물건들, 주택들이 쏟아져 나올 수도 있겠죠. 자, 그렇게 시장에 값싸게 나오는 물량들이 많아지면 시세는 자연스럽게 떨어질 수밖에 없는 거예요. 자, 분명 긴장하면서 우리가 지켜봐야 하는 부분입니다. 그리고 경기 침체와 더불어서 지금 코로나 사태로 인한 불안 심리 자체도 커지고 있어요. 그 가운데 부동산 매매 시장은 위축되고 있는 반면에 전세값만 지금 올라가고 있는 거예요. 지금 전세로 들어가는 것이 위험할 수도 있다라고 이야기하는 이유입니다. 제가 지금 드리는 말씀들이 집값이 떨어질 것이다 라고 하락론을 주장을 하고 있는 게 아니에요. 다만 지금 주변에 돌아가는 상황을 판단을 했을 때, 그리고 이런저런 상담 전화가 오는 내용들을 이렇게 추려봤을 때, 아, 이런 위험성들이 지금 현재 분명히 존재하고 있구나. 그럼 여기에 대해서 우리가 집값이 하락할 수도 있다라는 그 가능성에 대해서 거기에 대한 준비도 미리 할 필요가 있겠구나 하는 마음에서 영상을 만들어 봤습니다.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